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게 큰 힘을 주셔서 감사드리며 바로 시작합니다.
피에스지는 구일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이강인을 영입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강인은 피에스지와 계약기간 이천이십팔 년까지의 오 년 장기 계약을 맺었는데요. 등번호는 전 소속팀 마요르카에서 사용했던 십구 번을 그대로 달았습니다. 피에스지는 이강인과 계약했다는 소식을 알리게 돼 기쁘다. 이강인은 구단 역사상 최초로 피에스지가 영입한 한국 선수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이강인의 이적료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현지 매체들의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백만 유로 약 삼백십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이강인은 마요르카 이적 당시 작성한 계약 조건에 따라 이적료의 이십 퍼센트 금액, 즉 사백사십만 유로 약 육십억 원을 가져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강인의 이적료는 역대 한국인 이적료 이 위에 해당합니다. 대표팀 캡틴 손흥민이 지난 이천십오 년 레버쿠젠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할 당시 이적료 삼천만 유로 약 사백삼십억 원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피에스지 입단 동기생들의 이적료를 놓고 비교해봐도 높은 수준인데요. 올 여름 피에스지는 이강인을 비롯해 수비수 밀란 슈크리니아르와 리카 에르난데스, 공격수 마르코 아센시오, 미드필더 마누엘 우가르테를 영입했습니다. 슈크리니아르와 아센시오는 자유계약 선수 이적으로 팀에 합류했으며 우가르테의 이적료가 육천만 유로 약 팔백오십억 원으로 가장 높고 에르난데스는 이적료 오천만 유로 약 칠백십오억 원로 전해졌습니다. 이강인의 이적료가 그 다음으로 높습니다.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피에스지가 이강인에게 거는 기대가 높다는 뜻인데요. 지난 시즌 이강인은 라리가에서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리그 삼십육 경기에 출전해 육 골 육 도움으로 활약했습니다. 팀에서 두 번째로 많은 골, 최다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드리블 능력은 리그에서도 손꼽히는 수준이었습니다. 드리블 돌파 총 횟수 구십 회로 전체 이 위였고 드리블 돌파한 경기당 평균 이 점 오 회로 전체 삼 위 등을 기록했습니다. 유럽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도 이강인에게 팀에서 가장 높은 평점 칠 점 영구를 부여했습니다. 충분한 재능과 가능성을 갖췄다고 인정받은 셈인데요. 현지 팬들의 반응도 기대가 높고 재미있는 반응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프랑스 축구 팬들은 자신의 리그나 팀만을 본다고 합니다. 아무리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등 유명한 팀들이라 해도 그 팀을 보고 응원하지 않고 자신의 팀만을 보고 응원하고 있어 타 리그 및 타 선수들에게 대해 잘 모르는 편이라고 합니다. 특히 마요르카에서 뛰고 있었던 이강인에 대해서는 이적설 초기 때부터 모르고 있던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적설 때부터 현지 팬들의 반응은 손흥민이 우리 팀에 온다고? 와우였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동양인이라 손흥민과 이강인을 헷갈려 했습니다.
그 다음 반응은 잘 모른다, 누구냐 였습니다. 그러나 지속적으로 이적설이 나오니 현지 팬들도 이강인 영상을 찾아보고 A매치 경기도 보게 되면서 높은 기대감을 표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피에스지에서 손흥민 영입을 검토하고 이적설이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결국 이강인 선수가 프랑스 땅을 밟게 되었습니다. 우리 손흥민 선수도 토트넘에서 좋은 소식 들려주셔야 하는데요. 일단 국내에서 훈훈한 감동과 흥미로운 일이 있었는데요. 가수 임영웅과 축구선수 손흥민이 한 팀을 맺고 축구 경기에 나섰다는 목격담이 나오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육 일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최근 아마추어 축구 경기에 출전한 임영웅과 손흥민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영상에는 임영웅이 손흥민의 패스를 받아 득점을 터뜨리고 하이파이브를 하는 모습 등이 담겼는데요. 두 사람은 유튜브 채널 고알레 영상 촬영차 경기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영웅은 연예계를 대표하는 축구팬으로 유명한데요. 지난 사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K리그 경기 시축에 나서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일부 팬들이 찍은 영상에서는 손흥민이 왼발로 슛을 시도하고 코너킥을 준비하는가 하면 백힐로 골을 넣는 모습 등 축구 팬이라면 멀리서도 손흥민임을 알 수 있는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임영웅은 득점을 기록한 뒤 손흥민과 하이파이브와 포옹을 하는가 하면 손흥민의 트레이드마크인 찰칵 세레머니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손흥민 역시 날카로운 왼발 감아차기로 위용을 뽐냈으며 어린 팬의 부름에 손을 흔들며 화답하는 등 완벽한 팬서비스까지 선사했습니다. 손흥민은 한국 팬들을 위해 고알레 유튜브 촬영을 했고 이전에는 소아암 환우 친구들을 위한 에이아이에이 사회공헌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등 바쁘게 한국에서의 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가수 임영웅은 어린 시절 축구부 생활을 할 정도로 축구를 애정하는 연예인 중 한 명인데요. 지난 사월 서울 시축 행사에 참여하여 오만여 명이 운집하였고 행사 사례비를 받지 않았고 진심으로 시축 행사를 준비하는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다는 구단 관계자의 이야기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우리 손흥민 선수와 임영웅 씨가 멋진 우정을 자랑하며 한국에서 즐거운 조기 축구를 즐겼는데요. 앞으로도 두 분의 멋진 모습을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한편 영국 매체 데일리메일에서는 손흥민은 이천이십오 년 계약 기간 만료로 올해 여름이 이적하기에 가장 적기인 상황이다. 훌륭한 사업 수완을 가진 레비 회장이 그를 올 여름에 판매해 막대한 이익을 올리려 할 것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아무래도 계약 기간이 이 년 남았을 경우 이적이 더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는데요. 계약 기간이 일 년 남게 되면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만 기다리면 에프에이로 풀려 주급도 훨씬 더 유리하게 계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파는 구단 입장에서는 일 년 뒤 에프에이가 되면 한 푼도 못 받기 때문에 적당한 가격이나 낮은 가격에 반드시 팔아야 하는 극단적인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따라서 구단 입장에서는 높은 이적료를 받을 수 있는 가장 이적 적기는 이 년 남았을 때인 이번 여름이 가장 이상적인 판매 시기, 이적 시기입니다. 손흥민은 현재 리버풀, 맨시티, 뉴캐슬 등과의 링크가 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와 사우디행 링크도 있었으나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유일하게 첫 시즌에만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 못하며 적응기를 거쳤고 두 번째 시즌부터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와 함께 당당히 주전으로 자리매김하며 결국 월드클래스 반열에 올랐습니다. 아시아 최초 득점왕까지 거머쥐었고 아시아 최초 프리미어리그 통산 백 호 골, 아시아 최초 오십 골 오십 어시스트 클럽까지 가입하였습니다. 여기에 스카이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앙리가 손흥민의 전술적 가치에 대한 소신 발언을 하며 영국 현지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다음 시즌 예상, 이적 시장 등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나온 말인데요. 어떠한 이야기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앙리는 손흥민은 동료 공격수나 케인이 센터백을 아래로 끌고 나와서 공간을 창출하면 빈 공간으로 침투하는 능력, 라인 쪽으로 붙어서 수비 간격 벌려서 하프스페이스 쪽 공간 창출시켜서 팀플레이 유도시키는 능력이 탁월하다. 이는 공격 루트 중 매우 중요하며 핵심적인 사항이다. 라인 브레이킹 능력까지 되니 패스가 제대로 이루어진다면 한 번의 득점 찬스를 만들게 되는 것이다. 심지어 본인이 양발 자유자재로 쓰니 어느 곳에서든지 슈팅을 때려 골을 결정 지을 수도 있다. 이로 인해 다양한 공간에서 득점 찬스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 큰 전술적 가치 중 하나이다. 라며 발언했습니다. 과연 우리 손흥민 선수 이적 시장이 종료되는 구월 일일 어떤 유니폼을 입고 있을까요? 손흥민 선수의 탈트넘을 기대하며 응원합니다. 이강인 선수도 파리에서 화이팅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